아, 제가 애기들 성교육 좀 하려고요. 아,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들이 같이 계셨는데 지금은 그런 집이 거의 없어요. 친구가 놀러 오라 그래요. 오늘 내 생일인데 다섯 명 초대했거든. 그러면 밖에서 모여서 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띵동! 아무도 안 왔어? 어, 애들이 이따 오겠지. 그런데 삼십 분 기다려도 아무도 안 와요. 한 시간 기다려도 안 와요. 그러니까 반드시 다섯 명 친구들이 맥도날드에서 만나서 들어가세요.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한 시간 지나도 아무도 안 와요. 어, 초대 안에는 친구들이 이상하네, 오늘 왜 안 오지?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오늘 어디서 모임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아, 나, 나 너네 집이랑 같은 방향인데 우리 같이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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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랬는데 우리 집에 들렸다 갈래? 예, 우리 너, 너 배고프지 않니? 라면 끓여 먹고 가자. 그래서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아무도 없어요. 어, 라면을 맛있게 끓여 먹고 어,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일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뭐 엄마도 계시고 아버지도 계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셨는데 지금은 상황이 틀려졌습니다. 또 여자친구네 집도 어, 친구네 집에 놀러 갔어요. 그런데 아무도 안 계세요. 엄마도 안 계시고 아버지도 안 계시고. 그런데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뭐 내가 손을 잡거나 음, 입을 맞추거나 내가 내 맘에 드는 사람이랑 해야죠. 그런데 맘에 들지도 않아요. 그리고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일이 일어났어요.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별로 기억하지 않고 싶은 나쁜 기억으로 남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했어요. 아, 그런데 막 이런 술 같은 건 마셔야 되는 거야. 마시자 막 이러면서 마셨어요. 근데 필름이 끊겼어요. 집에는 새벽 세 시가 돼도 연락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일어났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일들은 스스로 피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자, 그때는 굉장히 가슴이 막 뛰고 가슴도 설렁이고 호르몬 때문에 굉장히 그 다이나믹해요.
내가 쉽게 어떤 그 로맨틱한 느낌에 빠질 수도 있, 있죠. 그런데 지금 세상이 너무 복잡해졌어요. 과거에 우리를 집을 지키고 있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뭐 낮에 낮에 요양보호 그 보호센터, 주간보호센터에 가시고요. 어떤 분들은 요양병원에 누워 계시고 집에 엄마 아버지는 안 계세요. 엄마도 일하러 가시고 아버지는 당연히 일하러 가시고, 때로는 이제 엄마 혼자 아이를 키우는 집도 있고 아버지 혼자 키우는 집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 내가 원치 않던 일, 그런데 나중에 내가 원치 않았는지 도대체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혼동이 돼요. 이렇게 머릿속이 혼돈이 오거든요. 저는 개랑 고양이 너무 좋아해요. 개랑 동호, 고양이 같은 동호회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막 우리 고양이 보여줄게. 우리 치와가 어떻고, 뭐 우리 강아지가 어떻고, 뭐 우리 누구가 어떻고 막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 집에 와서 우리 강아지 볼래? 우리 고양이 보여줄까? 예. 그러고 내가 원치 않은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때 사춘기 때는 막 머리에 구리뿌 말고 조금 설렁이는 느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때 정상적인 발달 상태거든요. 여기도 말았어요. 학교에서 집에 갈 때 막 화장실 가서 말죠. 음. 그렇죠. 그래서 원치 않은 일들을 만들지 않으려시면 피해가는 상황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애기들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엄마 말을 명심하세요. 애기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